호텔에서 노래가 너무 크게 들려서 한번 와봤어요. 잘 있나? 여기도 나르토 <laughs> 클럽이라기엔 엄청 조용한데, 위에서 저렇게 꾸민 애들이 막 엄청 내려오더라고요. 아니, 번역, 어쩔 건데. <laughs> 어, 뭐, 저런 걸 주더라고요? 이게 제가 시킨 족발 퍼짐인데, <laughs> 그냥 족발을 시킨 거죠? <laughs> 잠시 뻘쭘했으나, 뻔뻔한 베나님님은 식사를 시작합니다. 손에 힘들어한 거고, <laughs> <laughs> 근데 솔직히 찔겨서 고기는못 먹어요. 얘이는 먹어요. <laughs> 아까 나눠준 그거, 당첨권 그거, 번호 부르고 있는 것 같아. 클럽인가 하기에는 이제 10시, 11시인데, 너무 지 않나? 바닥도 부절하는줄 알았는데. 이렇게, 나는 컵에 가려고 했는데. 보디하는 이게, 식사를 하고 와씨 배불러 죽겠는데 근데 진짜 여기 애들은 다 너무 친절한것같아그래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제 어, 여기까지 챙겨주고 저는 어, 호텔에 음료수 하나 사서 호텔에 가고 있어요 근데 호텔에서 30초 거리야 이게 뭐야 no. 어, 대답을 해버렸네. <laughs> 어쨌든 나는 지금 들어가기 전에 내 사랑 두리안을 먹어야 될것 같아서 아, 이 호텔 바로 앞에 두리안 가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리안을 마음껏 써서 오늘 먹고 내일 먹고돼지가되려고 합니다. 오늘 대치. <laughs> 두리안 베트남. 어, 아니면 두리안 태랜. 어, oh, from Thailand r o yeah. Vietnam. Yeah, 두리안 말레이시아. 음. Uh, Ah, uh, Malaysia. Okay. Small size. Hmm. Small size. Huh? Small size. Small size. Oh, yeah. Just for me. Small size. Small size. No smell. Talent. Oh no, I like the smell. No smell okay. <laughs> yeah. Most of what? Uh, I don't like take from Malaysia. Malaysia. Delicious, uh, yeah. Delicious. Oh. <laughs> ah. Uh, is it from Vietnam? Yeah. from... Yeah. a small size? Yeah. A small size, g 아, o k a y Right. Yeah, e right. Thank you. Can I, can I pay this small money? Okay. Seven right mm -hmm. 이거 보면 여기 같이 뭐라? 비닐 장갑도 같이 줄더라고요 이게 두리안이 냄새가 심해 가지고 어떤 호텔은 금지돼 있어요. 반입이. 그러니까 확인을 잘 해보셔야 될것 같고, 근데 여기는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내가 뭘 들고 가는지 신경 안 쓰더라고. 아, 그래서 이제 두리안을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Yes, thank you.